정부에서 의대 정원을 2,000명 늘리기로 하면서 인력난이 격심한 필수 의료 분야의 숨통이 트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19년 동안 묶여 있었고 지난 정부도 하지 못했던 의대 정원을 결단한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지방을 중심으로 필수 의료 공백이 그만큼 급박했고 대다수 국민들께서도 뜻을 모아주셨기 때문에 의료개혁의 중요한 진전을 이룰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의대 정원 확대 효과가 실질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2025년 입학생이 졸업하는 2031년부터인 만큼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필수 의료정책 패키지를 통해 의대 정원 효과가 왜곡되는 일이 없도록 환경을 먼저 정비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아울러 의대 정원 확대로 인한 사교육 시장의 과열 등 부작용이 나타나지 않도록 관련 부처의 긴밀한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의사단체들의 반발이 심상치 않은 것도 매우 걱정스럽습니다. 이미 의협은 정원 확대 규모 발표에 앞서 정원 확대를 강행할 경우 총파업 절차에 돌입하겠다고 기자회견을 했고 어제는 임시대의원 총회를 열어 관련 안건을 논의했습니다. 빅5로 불리는 서울종합병원 중 일부 병원의 전공의들은 파업이 진행될 시 참여하기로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필수 의료 분야 수가 인상과 법적 부담 완화, 의료계가 요구해온 과제에 대한 정부가 수용 방침을 밝힌 만큼 이런 집단 행동은 자제되어야 합니다. 의료 현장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조처에 반대하는 파업으로 만약 국민들의 생명과 건강이 위협받게 된다면 의사의 본분을 저버린 것에 대한 국민적 지탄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파업이라는 극단적 행동이 아니라 의료계와 정부가 머리를 맞대고 국민의 건강권과 의사들의 권익을 함께 증진시킬 수 있는 방안을 논의하는 일입니다. 의료계의 현명한 판단을 기대합니다.